씨발년아! 도대체 난 좀 해라!
네 엄마 죽인 새끼 그대로 둘 거야?
아니 생선 이 새끼들은 죽어도 눈을 뜨고 죽어 있잖아요. 작업할 때도 눈을 못 보겠더라고. 근데 재호 이 새끼는 눈을 보고 쑤시고 찌르고 이 새끼 죄의식이 없나 봐.
아이고 씨발, 뭔 소리 하는 거야.
자, 다음 도전자.
이거 람나 나와!
해도 될란가 모르겠어. 스치면 갈 텐데.
너 주먹으로 쳤지, 씨발놈아! 씨발! 야, 이 새끼 봐봐! 이렇게 쳤다. 이게 주먹이다, 이 아, 혁신적인 또라이다!
오늘 자기랑 시비 붙은 애들은 건들면 안 되는 새끼들이야.
그럼 그쪽은요?
나는 그 기준을 정하는 사람이다. 괜히 사고 쳐서 징역 깨지 마라.
저 사람은 직원들이랑도 친한가 봐요?
담배 유통권은 여기서 아주 중요한 자금원이야. 개인 전화 갖고 다니는 거야 공공연한 비밀이고. 앵간한 정통들도 한재호만 보면 홍해 갈라지듯이 쫙 갈라지는 거지. 철창 안에 지저스라니까.
한의사가 칭찬 많이 하더라고.
머리는 모르겠는데 주먹은 좀.
그럼 어떻게 직접 확인시켜 드려요? 동생들 앞에서 쪽팔리기 좀 그렇잖아요.
야, 그만해.
재호야, 너 지금 누구 말리는 거야?
저를 말렸잖아요.
씨발!
형, 이거 근데 진짜 총이에요?
이런 씨발!
조카야, 구분 좀 하자. 우리 한의사 나 없는 데선 지가 왕 노릇 했을 텐데.
왕보다는 대통령에 가깝죠.
아, 대통령이나 왕이나.
대통령은 임기라는 게 있잖아요. 때 되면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.
한재호라고 합니다. 담배 사업권 반으로 나누시죠.
나 김성환이네.
우리 보안에 끌려갔습니다. 얘기 좀 하시죠.
그만해, 그만해. 먹방으로 보내.
대선 끝나버렸어. 김성환이 소장 고향 선배란다.
아무리 한재호 이 새끼가 독종이라도 독고 나이로는 어쩌지 못할 겁니다.
아! 이 새끼 칼 가지고 있어! 현호가! 제가 분명히 봤습니다. 사진이라도 찍어서 보여드려야 됩니까?
굳이 또 날 담고. 야, 너 왜 그랬냐?
아, 우리 엄마가 불쌍한 사람 있으면 먹고 살라 그랬어요. 핸드폰 아직 안 뺏겼죠. 재밌는 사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요. 교도소 내 담배 반입 및 유통건으로 제 옆에 있는 아저씨를 고발하려고 합니다. 이번에 이렇게 증거 사진도 있으니까 절차 밟기 쉽죠.
씨발 개새끼!
저 이거 핸드폰 반입도 신고하려고 했었는데.
이런 개새끼가.
분위기 파악 안 되지. 나야 뭐 1년 정도 추가 뜨면 그만이지만 내 입에서 누구 이름 나올 것 같아요. 왜 굳이 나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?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.
고병철 회장입니다. 그 짝들 오야지가 부탁한 걸 할게요. 김성환이 심장 만족한 거 확실하지?
삼촌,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.
씨발 개새끼들.
이름 고병철, 명태랑 킹크랩 박스 안에 필로폰, 해시시, 코카인까지. 한재우 2, 3년이면 나와요. 그때 되면 같이 묶어서 사이즈 크게 땡길 수 있어요. 잠입조 쓸게요. 3년짜리야. 한 명은 취직이고 한 명은 입학이다.
나는 이거 못해요. 아니, 안 해요.
어머니 신장 구해줄게. 투석비는 우리 쪽에서 부담할 거고.
새벽 2시인가에 들어오는데 정보가 샌 거야.
지금 무용담 얘기하는 거야.
현장 가면 잘할 수 있어요.
돈 좀 올려봐.
아, 씨발 일단 대나무.
한재우가 그렇게 물렁물렁하지가 않은데.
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소식은요?
어머니 곧 수술 들어가실 거야.
예, 엄마. 다시 또 전화할게요, 엄마.
나는 가족 같은 거 안 키워서 공감대 형성이 안 돼요.
여기 김성환이 있지? 그거 너 작업하려고 여기 일부러 들어온 거거든. 병철이 삼촌이 시켰어, 이 씨발. 너 나오면 삼촌 칠 거지?
어떻게 혈육 제낀다는 얘기를 그렇게 쉽게 해.
아, 혈육은 무슨 혈육?
알아봤냐?
조윤수라는 새끼 인천 금악인에 있던 거 맞던데.
우리 현수는 잘 있는 거죠?
멀쩡한 엄마가 왜 갑자기 죽냐고, 이 씨발 새끼야! 나 없으면 우리 엄마 장례 치를 사람이 없어요.
몸수가 아니라서 귀호허가 받기 힘들어.
제발요. 제가 시키는 거 뭐든지 다 했잖아요. 어떻게 나한테 이러냐.
네 맘 이해한다.
네가 뭘 이해하는데? 네가 내 기분을 어떻게 이해하냐고, 이 씨발놈아.
그만해, 이 새끼야.
식장 주소. 장례 비용은 한재호가 다 지불했다. 너 그 귀유심사도 빼달라고 으름장을 놓고 가더라. 아니 근데 그건 또 소장소관이잖냐. 매출로 만족하자.
아빠 얼굴은 기억도 안 나요. 그냥 엄마가 다였어요. 버려진 기분이에요.
버려지는 거에는 나도 꽤 익숙해. 사람은 믿지 마라. 상황을 믿어야지. 상황을. 너 여기서 나가면 진짜로 나랑 같이 한번 일해볼래? 버려진 새끼들끼리 한번 뭉쳐보는 거야.
형, 나 경찰이야.
노출된 거야?
시계가 부서진 것 같아요.
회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안 드리는 겁니다.
농담도 잘하네.
제가 지금 웃고 있습니까?
시작하자. 자기야, 내 왔대.
너 이번엔 조심해서 써라.
뭐하니 여기서?
미친 새끼가 훔쳐보잖아, 이 변태 새끼가.
아! 씨발. 빨로마.
형, 됐어, 됐어.
왜 갑자기 찾아온 거야?
시계 부쉈잖아. 뭐 하는 거야? 씨발 진짜.
내가 네 나이 때부터 여기서 시작했어. 20년 동안 모셨던 영감도 뒤에서는 목을 따려고 그래. 내가 누굴 믿는 게 가능할 것 같니?
근데 나는 형 믿어요.
샘플 받아온 겁니다.
디데이만 잡으면 되겠네요, 삼촌. 야, 플랜이 어떻게 되냐? 그 짭사 새끼는 어떻게 감았냐고. 조연수란 새끼 인천 금악인에 있던 거 맞던데. 근데 이 옆에 새끼는 내가 밖에서 봤거든? 하여튼 이 경찰 새끼들이 더 양아치야.
내 쪽으로 한번 감아볼게.
어떻게 경찰을 감어?
안 되면 그때 정리할게.
나 경찰이야. 나 형 더 이상 속이면 안 될 것 같아요. 진짜 미안해요, 형. 우리 엄마가 그렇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?
그런 일 없었으면 네가 지금 내 옆에 없었겠지.
한 번에 끝내세요.
뭐예요 다들? 무릎 안 꿇고 이 씨발놈들아.
야! 내 박스 건져 올려!
열어.
확인했어요.
그래? 회장님.
죄송합니다.
나 이런 씨발 양아치.
또? 저 미친 또라이 새끼 저거.
부하가 작전 중에 총에 맞았는데 팀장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네요.
조현수 데려와.
총을 두 방이나 맞았어요.
머리통에 맞은 거 아니잖아!
뭐요?
도대체 난 좀 해라! 네 엄마 죽인 새끼 그대로 둘 거야?
사람을 믿지 마라. 상황을 믿어야지. 상황을. 우리가!
형, 누가 나 찌른 것 같아. 혹시 그쪽에 내 정체 아는 사람 있어요? 우리 오늘 안으로 물건 챙겨서 떠야 돼.
재호야, 너 지금 뭐해? 씌운 거야, 이 새끼야.
많이 기다렸지? 몸은 좀 괜찮아? 못 보던 이상한 생수차가 서 있대. 생수차도 썬팅을 심하게 하나 봐.
아직도 나 의심하는 거예요?
지겹다 진짜. 이렇게 사는 게.
우리 엄마도 네가 죽였다면서.
내가 진짜 진짜 뭐에 씌었나 보다. 내가 널 죽였어야 했어. 씨발. 끝까지 모르지 그랬어.
설마 미안해서 못 쏘는 거야? 좀 있으면 짭새들 올라올 거야.
한재호 어딨어?
총 나한테 줘. 그래야 나 살 수 있어. 너 같은 새끼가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아니야.
개수작이야.
지금 나 안 죽이면 네가 죽어.
몇 놈이 나한테 붙었다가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아?
근데 나는 형 믿어요.
됐어. 조현수. 현수야 잠깐.
현수야, 너는 나 같은 실수하지 마라. 내가 네 나이 때부터 여기서 시작했어. 현수야, 너는 나 같은 실수하지 마라.